지금부터 얘기할 건 정적분이라는 사람인데, 적분이야 말 그대로. 근데 정이야 이번에는. 그래서 부정적분이 있고 정적분이 있는데, 부정적분은 정해지지 않았다. 뭐가? 여기 아무것도 안 써있는 그런 적분하기를 부정적분이라고 불러. 근데 정적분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글자를 조그맣게 이렇게 써놔. 그럼 다른 게 거의 없어. 그냥 우리가 적분할 때 x 셋에 3분의 1, x 둘에 2분의 1 하잖아. 더하기 c. 여기도 똑같아. x 셋에 3분의 1, x 둘에 2분의 1 더하기 c 하는데 얘는 c를 잘 안 써. 그리고 이렇게 꺽쇠를 찍고, 응? 저기 1, 2 써 있는 거 보이지? 그 사람을 그대로 여기다 적어줘. 그거 뭐 하는데 쓰는 거냐 하면 2라는 숫자를 여기 x에 집어넣어줘. 그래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거든? 그렇게 2를 집어넣어서 계산한 거에서 빼기 1이지 1. 1을 또 집어넣어 여기다 x자리에. 그 계산해서 얻은 답을 서로 빼라, 이런 신호야. 이것만 열심히 해주면 정적분을 계산해서 값을 얻는 거야. 정적분의 값을 얻었다 이렇게 말할 거야. 2 집어넣으면 3분의 1에 8, 2분의 1에 4. 1 집어넣으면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죠? 괜찮아? 서로 빼면 돼. 혹시 분수 계산하는데 문제 없어? 이걸 이렇게 통분을 해가지고 내가 3분의 14라고 해야 되겠다. 여기를 6분의 2, 6분의 3 더하기 해가지고 6분의 5라고 해야 되겠다. 그걸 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말이야.
분수는 되는데
좋아.
전 이게 이해가 안 가요.
이해? 이건 이해하라고 지금 던진 게 아니고 그냥 따라하라고. 앞으로 계속 공식처럼 당분간은 물어보면 너가 이해할 수 없는 대답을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차라리 질문하지 말고 그냥 따라할래? 이렇게 사용한다 해서 사용법 알려준 거야. 다시 한번 여기 숫자가 있지, 그지? 그러면 C 쓰지 말아라. 그거 지켜주고, 응? C는 쓰지 말어.
얘는 그냥 적분한 거.
이거 적분한 거죠, 그치? 그거는 적분한 거고. 1을 집어넣어줘. 그럼 계산한 답이 여기 있어. 그 다음에 1을 집어넣어줘. 그거 계산한 답이 여기 있어. 맞니? 그걸 서로 빼는 거야. 끝. 괜찮으니?
네.
그냥 하는 거야, 이거를. 그럼 이걸 하면 내가 뭘 하는 거라고? 정적분이라는 걸 하고 있는 거야. 정적분의 목표는 답을 구하는 거야, 이렇게.
무조건 빼주는 거야.
무조건 빼주는 거야. 부정적분의 목표는 식을 구하는 거야.
근데 정적분의 목표는 뭐다? 기본적으로 답을 구하는 거야. 물론 조금 이따 변형도 나와. 여기 x 집어넣으면 숫자 안 나와. 근데 그냥 해. 할 수 있어. 괜찮아. 뭐 이렇게. 자, 한 번 더 해보죠. 이번에는 2x 더하기 3을 가지고 1부터 x까지, 1부터 x, 이게 말을 이렇게 1부터 x까지 정적분합니다. 이렇게 말해. 그러면 적분을 해. 3도 적분을 해. 그다음 이렇게 꺾쇠 꺾어주고 여기는 1, 여기는 x라고 해. 그럼 x를 여기 집어 넣으세요.
응,
또 1을 여기다 집어 넣으세요.
응,
그 서로 빼는 거야. 이렇게. X 넣으면 x제곱 더하기 3 x 되겠지? 1 넣으면 1 더하기 3 될 거야. 빼는 거야, 서로. 그러면 값이 당연히 얼마가 될까요? 4가 되겠지. 끝, 끝. 이렇게 끝. 좀 어렵진 않았니?
전,
괜찮았니? 예. 요렇게 하나 또 이렇게 하나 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정적분하는 거야. 여기서 계속 그것만 하면 돼. 잘 하는 좀 연습을 좀 해보고 가야 되거든. 자, 쌤은 204에 필수 예제 14를 한 번 더 소개를 해줄게. 빼기 1부터 x까지 계산을 할 거야. 2f t dt가 있을 거고 x제곱 4x 더하기 3이 있을 거고 그 다음 여기 3x의 제곱 빼기 2가 있을 거고 f1의 값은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조금 천천히 진행할 건데 천천히라 그래도 그렇게 느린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뭐 요거 숫자 보이니?
네,
얘가 앞으로 나갈 수 있어. 그럼 요 사람을 뭐 해야 되느냐? 아까 우리 적분해야 된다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 자, 조그만 사람을 적분하면 큰 사람이 된다고 생각해 줄래? 괜찮으면? 미분하면 작아지는 걸로. 그리고 뭘 집어넣어라? x와 빼기를 집어넣고 빼면 되는 거야. 그거 하자는 거야. 적분하고 넣고 넣어서 빼자. 그럼 f에다 x 넣고 또 f에다가 빼기 1 넣고 빼는 거야. 그게 이거라는 거야. 괜찮았니? 일부러 이거 보여주는 거야. 이거보다 빠른 해법 있는데 오늘은 한번 좀 보라고 일부러. 이걸 계산하면 이게 나와야 돼. 자, 이제 이것을 미분해 볼까나?
자, 요 사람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도로 쪼그라드는 거야, 이렇게. 적분하고 미분하고 계속 이렇게. 요거는 숫자거든. 상수란 말이야. 요 사람 어차피 식에다 빼기 1 집어넣어서 계산할 건데 미분하면 그런 사람은 없어져. 이가 이렇게 붙어있어. 요거 미분하면 곱하기로 연결돼 있으니까 앞에 있는 사람 미분한 거 곱하기 뒤에 있는 사람은 멀쩡한 거. 또 앞에 있는 사람은 멀쩡하고 뒤에 있는 사람은 미분한 거 이렇게 오는 거야.
미분.
자, 이제 묻잖아. F1이 얼마니? 아, 그럼 뭐 1 집어넣으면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걸. 그러면 잘한 거야. 2 나누면 되지 뭐 2야. 그지? 그런데 이제 요 과정을 여기에서 적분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 식을 꼼꼼히 잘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걸 다시 미분을 하니까 이 밑에 있는 게 이렇게 이제 튀어나온 거거든. 나중에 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걸 많이 하다 보면, 이 프로세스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식이 되냐면 요 x 있지, 그지? 여기다 집어만 넣으면 결과가 나와 이렇게 배워. 진짜 그렇네. 그래서 미분하자 그러면 x가 저 안으로 쏙 들어가면 돼 라고 얘기를 하게 돼. 실제로 그래서 이제 메모에서 책에 조금 있다 가면 1에서 뭐 x가 있는데 미분을 하자. Ft, dt 이렇게 해놨어. 그러면 요 식의 x 자리에다가 누굴 넣는다? x 그냥 훅 넣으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나와. 저 식의 x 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란다 라고 얘기하면 끝. 이렇게 해서 여기에 익숙해지려고 그래. 조금 정신 없겠지만 그래도 옛날이랑 똑같아. 적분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미분을 하는 거야.
하나.
응? 그러면 얘가 나온다 이거야. 그걸 여기서 좀 보여준 거야. 뭐 몇 번 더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익숙해지면 돼. 익숙해지면. 되게 쉬운 절차인데 처음에는 좀 복잡해 보여. 근데 사실은 많이 하다 보면 별거 아니라는 걸 결국엔 깨닫게 될 거예요. 여기서 틀린 애들이 거의 없거든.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는 하면 된다 이런 곳인 것 같아. 자, 몇 개 더 할 테니까 들어보고 집에서 이제 연습 많이 좀 해줘. 이따가도 연습시킬게. X세제곱 마이너스 2x를 갖다가 적분을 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적분을 하자 이거야. 근데 무슨 적분? 요런 게 있으면 정적분.
정적.
그렇지. 요건 4제곱에 4분의 1, 여기는 제곱에 2분의 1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이렇게 될 것 같아.
제가 그냥
그래서 이렇게 꺾쇠 꺾어주고 빼기 1에서 2 이걸 하라는 거구나. 이렇게 알아들어주면 돼요.
제곱.
제곱이 있어야 되겠네. 그렇지. 그럼 요 x 자리에다가 누구 집어넣는다?
2
2를 집어넣고 x 자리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고 가는 거죠.
마이너스.
4분의 1에 2에 4제곱 2의 제곱에서 빼기 1 들어간 거 4분의 1 마이너스 1을 뺀다. 근데 이제 요거 이제 하면 되는데 뭐 요거야 초등학교 이제 계산이랑 거의 비슷해져서 다행이야. 근데 가끔 귀찮다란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 물론 나도 귀찮은 걸. <laughs> 이게 누가 안 귀찮겠어. 조금 요령이 없느냐? 어차피 그러면 여기 보면 4분의 1, 4분의 1 똑같지, 그지? 그럼 2 집어 넣은 거에서 1 집어 넣은 걸 빼게 되는 거라서 이렇게 해도 돼. 4분의 1 적고 나서 요거 있잖아. 2의 4제곱에서 빼기 1의 4제곱을 빼면 된다. 또 요거 x제곱에서 그래서 2의 제곱에서 빼기 1의 제곱을 빼면 된다. 이걸 좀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2 넣고 1 넣고 빼고 또 여기서 2 넣고 1 넣고 빼고 이러면 조금 나중에 써보면 약간 덜 복잡한 감이 있어. 뭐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4분의 1에 16 빼기 1이 있고요. 4 빼기 1이 있고요. 4분의 1에 15가 있고요. 3이 있어요. 그다음 4분의 15 빼기 3이야. 뭐 내가 지금 초등학교 온 것 같아. 맞아. 딱 그 느낌으로 그냥 끝내면 돼. 부담 갖지 말고 귀찮긴 하겠지만 못하는 게 아니어야 돼. 예. 4분의 12 빼서 4분의 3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딱 나와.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 조심해야 돼. 여기 x에 대해서 우리가 뭘 합시다 그랬잖아. 그럼 x가 있어야 돼. 그래야 x에 집어넣을 수 있어. 여기가 x라고 써 있으면 요것은 x의 범위란다. 여기 x가 써 있으면 요건 누구의 범위? X의 범위예요. 알겠니? 그 다음에 여기 dt라고 써 있어. 그럼 t에 대한 사람들이 이렇게 와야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이제 여기다 쓴 글자인 뭐 1에서 5까지 하면 이건 누구의 범위? T의 범위를 얘기하는 거야. T에 들어갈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t의 4제곱 4분의 1 플러스 t의 세제곱 3분의 1 하고 어디서 어디까지 1에서 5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5 넣고 1 넣고 서로 뺀다. 이거를 계속 연습하는 게 목표야. 여기도 많이 있어. 자, 대부분은 너한테 이제 거리낄 게 없을 거고 얘만 조심할게.
얘는 그냥 전개해서 똑같이 하면 돼요.
그렇지. 그게 맞아. 지금 얘긴 정말 그대로 실천하면 좋은 효과가 있어. 자, 아까 인수분해 공식 얘기한 거 여기서 한번 연습이나 하고 가려고. 위에 있는 저 사람 공식으로 따지면 x 플러스 1 제곱 x 플러스 1 그리고 x 플러스 1이 되도록 해주는 거야. 빼기 1에서 1까지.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되죠. 그래서 만약 얘만 가지고 이제 계산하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정확히 잘 본 거야. 쭉 오는 거. 그 다음은 배운 대로 진행해주면 돼. 요런 정도. 그래서 이제 계산을 열심히 해보자는 건데 지금까지 계산 실컷 가르쳐 주셨거든. 근데 또 가르쳐 주는 이유는 그냥 잘해보라고. 두 번, 세 번 얘기하면 좋잖아. 이게 벌써 몇 번째 얘기인지 몰라. 막 이래.
제가
4번은 근데 오늘은 좀 빼놔라. 요거는 별도의 공식이라 적분이 익숙해지면 이제 바로 얘기를 해줄 계획이야.
이 복부.